열린의정, 함께하는 지방자치, 양천구의회.
추경 사업 예산에 대한 더 많은 논의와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님들의 협의한 결과 국민의 복리 증진과 건전하고 효율적인 추경안 심사를 위해 회기를 7월 20일까지 연장하오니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은 이 점을 유의하시고 조속히 예산안을 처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회기 연장의 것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이번 제237회 양천구의회 제1차 정례회 회기를 7월 20일까지 3일 연장하고 총 15일간으로 회기를 연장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3차 본회의는 7월 20일 오후 3시에 개의하도록 산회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제3차 본회의는 7월 20일 오후 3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